양 무릎바닥 팔 앞으로 뻗어 엎드려줍니다. 아기 자세. 고개를 들어 양손은 어깨 넓이, 무릎은 골반 넓이로 벌려 테이블 포즈로 여기서 마시는 호흡에 허리를 아래, 고개를 들어 가슴을 충분히 열어 소자세. 내쉴 때 등을 말아서 둥글게 머리 팔 사이로 쏙 넣어 고양이 자세. 반복할게요. 마시며 가슴을 열어 소자세. 내쉬며 등을 말아 둥글게 고양이. 마시는 숨에 가슴 열고 길게 내쉬는 숨에 끌어옵니다. 조금 더 이어갈게요. 척추의 움직임을 느끼려 하고 끌어당길 때는 복부를 더 등 가까이로 쭉 당겨옵니다. 다시 마시며 허리의 굴곡을 느끼세요. 가슴은 쭉 열어 확장하고 내쉴 때는 단단히 끌어와 줍니다. 자, 이제 천천히 돌아옵니다. 등을 편편하게 만들어주세요. 이 자세를 하실 때 가장 중요한 점은 어깨나 골반이 그 자리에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마시는 숨에 어깨가 앞으로 상체가 쏠리지 않게, 내쉬는 숨에는 엉덩이가 뒤로 빠지지 않게 손목과 무릎, 어깨와 골반의 자리를 그대로 지켜줍니다. 좋아요. 이제 엉덩이를 뒤로 쓱 빼주면서 팔 앞으로 뻗고 잠시 이완하실게요. 이제 배를 대고 엎드립니다. 양팔은 골반 넓이로, 양손은 어깨 넓이로 반대쪽 팔꿈치를 잡았다가 손을 앞에 내려놓으세요. 손가락을 쫙 펴주면서 팔꿈치와 손목으로 바닥을 밀어냅니다. 이때 어깨를 계속 뒤로 밀어내려 하고 등 뒤를 열어준다 상상하시며 호흡을 깊게 이어가 보실게요.
뒤꿈치가 벌어지거나 어깨가 풀리지 않도록 계속해서 밀어내세요. 어깨 귀 사이를 멀리 합니다. 허리가 많이 아프신 분들은 여기서 유지. 가능하신 분들은 팔꿈치를 천천히 펴고 올라올 거예요. 어깨에 말림이 없도록 뒤로 확장해 줍니다. 어깨나 팔꿈치가 무너지시면 내려가서 호흡하셔도 돼요. 내가 할 수 있는 만큼만 자세를 취하시고 허리 뒤쪽에 자극을 느끼면서 깊숙하게 호흡을 연결하세요. 자, 이제 천천히 아래로 내려와 손등을 포개고 그 위로 이마를 올려줍니다. 허리 이완하고 양손바닥 짚어 다시 올라오고 아기 자세로 한 번 더 이완해주세요. 이제 등 돌아서 누워주실게요. 허리를 단련하는 다리 자세 연결합니다. 양발을 골반 넓이로 나란히 가져오고 손은 엉덩이 옆으로 바닥을 짚어오세요. 이제 마시며 골반을 위로 끌어올려주고 발을 꾹 눌러서 무릎으로 자극이 오지 않도록 합니다. 가슴과 등이 충분히 앞으로 열려줘야 돼요. 지금처럼 엉덩이가 내려가시면 허리 오히려 통증이 심해지실 수 있어요. 다리 허벅지 안쪽을 조이면서 조금 더 끌어올려 보세요. 내가 열어줄 수 있는 만큼 등을 열고 여기서 호흡합니다. 이제 천천히 복부를 당기면서 윗등부터 하나하나 아래로 내려오실게요. 엉덩이 바닥을 꾹 눌러주고 양 무릎을 당겨와 지그시 아래 허리까지 눌러줍니다. 손을 풀어주며 양발 바닥에 내려놓고 한보 앞에 매트 넓이로 벌려 손등을 바닥에 마시고 내쉬며 무릎을 오른쪽으로 보냅니다. 시선은 반대로. 마시며 무릎 세우고 왼쪽으로 고개는 오른쪽.
마시며 올라오고 둘, 내쉬고 마시며 올라오고 반대로 내쉬고 마시며 올라오고 셋, 내쉬며 시선은 왼쪽 천천히 돌아오고 반대로 천천히 할수록 효과가 좋아요. 허리를 단련합니다. 마시고 넷, 고개는 왼쪽 마시고 반대로 다시 마시고 다섯, 갈 수 있는 만큼만 가시면 돼요. 돌아오고 반대로 내쉬고 마시며 천천히 돌아와 호흡만 정리합니다. 이번엔 발을 한 보 앞으로 보내시고 발 모아서 뒤꿈치만 닿도록 하세요. 발끝은 세워줍니다. 이제 오른쪽으로 무릎을 내리며 고개는 살짝 왼쪽 마시고 반대로 마시고 둘, 아까보다는 속도를 조금 빠르게 마시고 반대로 마시고 셋, 내쉬며 마시고 후, 넷, 반대로 다섯, 반대로 내쉬고. 자, 한 번만 더 마시고 내쉬었다가 반대로 돌아와서 다리를 쭉 펴줍니다. 이제는 양 발을 모아서 발끝을 당겨서 좌우로 왔다 갔다 움직여 볼게요. 오른발부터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한 번 더. 하나, 둘, 셋. 발을 모으세요. 넷. 허벅지가 자극이 올 수 있어요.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힘을 툭 풀어주며 크게 한 호흡 내쉬고 편안한 마음으로 휴식하시면 됩니다. 나마스테.